자, 최근 들어서 뷰노의 흐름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아니, 이렇게 계속해서 바닥만 기고 있는데 뭐가 심상치 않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자, 여러분들 우리가 단순히 이 종목의 상황만 볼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그 상황을 같이 봐야 돼요. 최근 들어서 이 미국의 나스닥 지수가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어요. 지금 현재 높은 실업률에다가 제조업 지수 역시 낮게 나오니까 이 경제 침체에 대한 우려 때문에 시장 상황 자체가 굉장히 안 좋게 흘러가고 있죠. 여기다가 뭐 이란과 이스라엘이 뭐 정면전을 치를 수 있다 이렇게 또다시 이야기가 나오면서 전쟁 확산에 대한 우려가 나오고 있는 거죠. 얘네들이 전쟁을 하면은 문제가 되는 게 사실은 이란이 이 중동 국가 중에서 이 석유를 생산하는 국가이다 보니까 이 국제유가가 흔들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동안 인플레이션을 잡으려고 노력을 해왔던 미국 입장에서는 굉장히 원치 않는 상황이고, 게다가 이제 경제 침체까지 우려된다라고 하니까 당연히 시장 지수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지금 우리나라 지수도 역시 금요일에 4.2% 떨어지면서 어마어마한 폭락을 보여줬습니다. 거기다가 플러스 이제 나스닥까지 금요일에 떨어졌으니까 다음 주 월요일에는 분명히 또 하락으로 시작이 될 텐데, 근데 이 와중에 뷰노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더 이상 급매도가 나오지 않고 해당 구간을 잘 지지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연일 계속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 자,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오면 이렇게 돈의 흐름이 달라지면서 지표로 나타나는 건데, 얘네들이 계속해서 물량을 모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얘네들의 목표가 어디겠습니까? 분명히 앞으로 뷰노가 올라갈 만한 요소가 있기 때문에 얘네들이 매집을 진행을 하고 있는 거고, 이 구간이 싹 다 매집 구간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도 그럴 게 사실 뷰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많은 사람들이 우려하는 게 적자 기업이다. 자, 이거 도대체 이렇게 돈을 못 버는 기업이면 어떻게 투자하겠냐? 의료 AI라고 하지만 실적이 안 나온다라고 하면 당연히 여기에 대해서 의구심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흑자 전환 시기가 언제쯤 될까? 자, 이거 8월 1일에 나온 증권가 리포트인데 이걸 보신 분들은 충분히 아실 겁니다. 지금 2분기까지는 일단 매출액이 적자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이는 미국 FDA 허가를 위해서 비용을 지출하다 보니까 영업이익 적자가 났던 거고, 현재 디카스가 국내 17개소의 상급 종합병원을 포함해서 총 95개소 38,000개 이상의 병상을 커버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를 통해서 계속해서 매출과 영업이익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이 흑자 전환 시기를 올해 4분기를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이게 흑자 전환이 시작된다라고 하면 그때부터 본격적인 성장이 예상되고, 내년 되면 흑자로 완전히 전환이 되면서 본격적인 상승이 만들어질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현재 컨센서스를 봤을 때 2026년 영업이익을 154억으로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EPS로 나눠봤을 때 주식수가 현재 1300만 주가 정도가 되는데, 현재 업종 PER을 보시면 200이 넘어요. 그런데 지금 뷰노 같은 경우 뭐 보수적으로 잡았을 때 딱 50배만 적용된다 하더라도 55,000원이라는 결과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게 놀랍게도 이 55,000원이라는 가격이 그냥 가격이 아니라 이 세력들이 매도하는 구간, 세력들이 앞으로 매도 가능성이 높은 구간과 딱 맞물려 있다는 거예요. 기존에도 이 파란 선을 보시면 잘 올라가다가 한 번씩 이렇게 일봉과 이 세력들의 매도 구간이 맞닿는 순간 주가가 하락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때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애들이 물량을 모아갔기 때문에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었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세력들의 매도 구간에 닿자마자 이렇게 주가가 하락을 했죠. 그리고 지금은 다시 장기간 물량을 모아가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 분명히 뷰노가 또 한번 사고를 칠 거란 말이에요. 못해도 올해 4분기에는 사고를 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지금 이 종목의 보유 심리 자체가 굉장히 강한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여기가 충분히 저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사람들이 안 팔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시장이 폭락을 해도 말이죠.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매매할 때 이 세력들이 들어올 때마다 물량을 모아가고, 그리고 세력들이 파는 순간 이 매도 구간에 도달했을 때 여러분들도 같이 차익 실현을 하면 되는 겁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지표가 안 보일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매일같이 영상을 찍지 못하다 보니까 세력들이 언제 들어왔는지 언제 빠져나간지 이런 것들을 실시간으로 전달드리기 힘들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지표를 공유 드릴 겁니다. 그래서 저한테 말씀 주시는 분들한테 이거 100% 무료로 전달 드릴 건데요. 자, 제 번호 010-7425-0506이에요. 저한테 뷰노 지표라고 남겨주시는 분들한테 이거 전부 다 전달 드릴 거고, 만약에 제가 전달 드리지 않는다, 뭐 가끔 이랬잖아요. 뭐 유튜브에서 뭐 준다 뭐 준다 해놓고 문자 보내면 아무 소식도 없는 애들, 저는 그런 애들이 다르고, 만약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전달 드리지 않는다? 그럼 112에 신고해도 좋습니다. 그만큼 자신 있는 지표이고 제가 오랜 연구 끝에 만든 지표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만 한 가지 약속해 주실 것은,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이런 지표를 만들었고 공유 드리는 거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대신에 제3자한테 유포만 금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뭐 나름 저작권의 보호를 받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무단 유포할 경우엔 어떤 문제가 발생을 하냐, 이게 세력들 손에 넘어간다. 그렇다면 세력들은 자신들의 계획이 이미 공개됐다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그 계획을 틀어버릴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개인 소유만 하시고 절대 다른 사람들한테는 유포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여기서 세력들이 이 패턴을 꼬아버린다고 하면 여기서 갑자기 하락을 시켜놓고선 갑자기 또 급등을 시키는 경우도 발생을 할 거고, 이 매도선에 닿기도 전에 갑자기 주가를 하락시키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최대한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이런 지표를 만들었는데, 괜히 이런 것들 때문에 여러분들도 손해보고 저도 손해봐서는 안 되잖아요. 이거 세력들만 좋은 일 시키는 거예요. 제3자한테 유포해봤자. 그러니까 딱 여러분들만 보유하시고 이 지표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뷰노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은 말씀드렸다시피 계속해서 매집 구간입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좀 재미없게 흘러갈 수 있어요. 하지만 확실한 것은 지금 이렇게 시장이 빠져도 빠지지 않는다는 것은 여기가 저점일 가능성이 높은 거고 세력들이 모아가고 있는 이유는 있다. 그리고 조만간 큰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뷰노 주주분들 저희 채널과 함께 우리 큰 수익 만들어 가자고요. 자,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지금 제 채널에 많은 구독자분들이 늘고 있는데 구독 눌러주시는 여러분들께 감사의 의미를 전하고자 이렇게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다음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번호 또는 종목명을 적어서 010-7425-0506 제 번호로 정답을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자, 정답을 남겨주신 분들한테는 두 가지 선물을 준비를 했습니다. 하나는 아까 말씀드렸던 제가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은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 책을 현재 교보문고에서 13,500원에 판매하고 있지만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전달드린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종목 무료로 받아갈 수 있게 이 책 드릴 예정이고요. 자, 책 내용이 어떤 것이냐 궁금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일단 기본적으로 매매 원칙부터 주식 차트 보는 법, 그리고 종목 선정부터 앞으로 어떤 전략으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야 될지 그 전략까지 정리해서 만들어둔 책입니다. 그리고 직장인들한테 맞는 매매 전략까지 이렇게 저만의 노하우를 집필을 했는데 지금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 중인 게 아니라 제가 이게 새로 개정판을 만들어냈어요. 그러니까 뭐 책 내용이 시장 상황에 따라서 그리고 제 노하우가 늘어남에 따라서 그 내용들을 추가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 중인 것보다 좀 더 내용이 추가됐으니까 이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공부하신다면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앞으로 상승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매집 중인 종목인데요. 자, 현재 2차전지 관련주들이 순차적으로 랠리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연초부터 엔캠부터 시작을 해서 에코엠드림, 뭐 중앙첨단소재, 대주전자재료, PNT 이런 종목들이 바닥에서부터 2배 이상 올라왔는데 그 다음 주자로 가장 가능성이 높은 종목, 자, 이 종목을 우리가 주목을 해봐야겠죠. 지금 현재 생산 능력 확대 및 추가 수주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이런 뉴스들이 나오면 충분히 그때부터 랠리가 시작이 될 것 같은데 그 전에 여러분들이 현재 저평가 바닥 구간에 있으니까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미리 매수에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뭐 에코프로나 뭐 포스코나 이런 종목이 아니라 아직까지 주목받지 못한 저평가된 종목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미리 매수에 들어가서 이 종목이 2배 이상 오르면 그때 가면 늦으니까 이 종목 미리부터 여러분들이 저점에서 잡아가시기 바라고요. 뭐 이 종목뿐만 아니라 한 가지 종목이 더 있어요. 지금 강남 큰손들이 매집 중인 바이오 종목입니다. 지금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이 됐는데 보통 바이오 종목은 가장 중요한 게 돈을 버냐 안 버냐, 거기에 따라서 앞으로의 방향성이 결정될 수밖에 없어요. 단순히 뭐 실험만 하고 임상만 하는 그런 종목이 아니라 실제로 돈을 벌고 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뭐 앞으로 나온 일정에 따라서 충분히 주목을 받으면서 급등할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니까 여러분들이 현재 바닥 구간부터 같이 매집에 들어가자라는 거죠. 그래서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010-7425-0506으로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고요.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뭐 기프티콘 이런 것을 드릴 수도 있지만 이렇게 일회성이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들이 같이 성장해 나가고자 고기 잡는 법을 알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그래서 이런 선물들을 준비를 했고, 지금 여러분들이 손실을 보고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다른 선택을 하면 다른 결과가 따라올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하는 다른 방법으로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할 테니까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과 함께 성장해 나갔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제 채널 아직 시작은 미약합니다. 하지만 그 끝은 창대할 거니까 여러분들의 수익도 아직은 미약할지라도 앞으로 저희 채널과 함께하면 그 끝이 창대해질 겁니다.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